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3월 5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XRP입니다. 현재 XRP는 0.3% 정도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까지는 추세선을 돌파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돌파를 할 듯 말 듯 시도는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돌파를 못한 상황인데요. 자, 오늘은 XRP를 보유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여러가지 뉴스와 함께 현재의 상황들을 좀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XRP는 아직까지 추세선을 돌파를 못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상 추세선은 3,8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4,000원을 재돌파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아직까지는 확실한 추가적인 호재 뉴스가 터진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현재 시장은 3월 7일에 있을 백악관의 crypto summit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 가지 뉴스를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지만 생각보다 반등폭이 약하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을 텐데요. 자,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과연 진행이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의문이 많이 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리플을 미국의 비축자산으로 포함을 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자, 정말 미국의 자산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지 여러 가지 논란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요, 트럼프라는 미국 대통령의 성격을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일단은 본인이 하고 싶은, 그리고 본인의 가족 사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무조건 진행을 하는 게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자, 방식은 좀 다르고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비축자산에 각각 비중은 다르겠지만 XRP가 이번에 미국의 비축자산으로 인정을 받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오전에 11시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의회 연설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암호화폐에 대한 세금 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확실하게 못을 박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암호화폐가 자본이득세가 면제가 될지 아니면 미국 암호화폐만 자본이득세가 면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부분은 XRP는 미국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의 자국 암호화폐만 자본이득세를 면제하는 방안으로 진행이 되도록 하면 XRP에 엄청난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요, XRP가 앞으로 지금의 조정이 끝나게 되면 제대로 된 반등이 시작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굉장히 유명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죠. 에그리크립토가 엘리엇 파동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최대 XRP는 1000%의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1000%라고 하면 10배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제는 3파동이 시작이 되면 17달러에서 20달러 수준으로 800%에서 1000%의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파동 조정을 거쳐서 다섯 번째 파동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30불에서 최대 66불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에그크립토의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보통 엘리엇 파동은 1차 상승과 2차 하락, 3차 상승과 4차 하락, 5차 파동으로 인한 다섯 가지의 파동이 엘리엇 파동 5파동입니다. 자, 그런데 11월 달에 한번 크게 상승을 한 1파동이 끝났고요. 지금까지 조정을 받으면서 2차 조정 구간이 2차 파동이 끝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3파 상승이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4파 조정과 5파 상승까지. 자, XRP 차트를 보더라도 1차 상승과 2차 파동이, 2차 하락 파동이 끝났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제 곧 있으면 3차 대상승이 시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고요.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다음 3차 상승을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XRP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코인 초보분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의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RSI, MACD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시장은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3월 7일에 열리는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 정상회의에 시장의 초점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3월 7일에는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초청을 받아서 서밋에 참석을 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SEC가 크라켄 소송까지 취하를 하면서 앞으로 리플의 소송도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현재 예상은 리플과 SEC의 소송이 4월 정도면 결론이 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개인적으로는 4월 전에 갑자기 어느 시점에 SEC의 발표가 전격적으로 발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굳이 4월까지 기다리지 않더라도 미리 결론이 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물론 소송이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리플 현물 ETF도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됐을 때 XRP에 9조 달러 이상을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만큼 블랙록도 리플 현물 ETF에 뛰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당연히 소송이 끝나게 되면 IPO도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거기다가 리플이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비축 전략과 관련해서 XRP가 포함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여러 가지의 상황들로 인해서 리플을 찾는 매수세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세가 급격하게 늘어난다라고 하면 XRP는 공급 쇼크가 나오면서 엄청난 펌핑 랠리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 사실 지나가는 구간 중에서 저점 매수 구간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다음 상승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나중에 급등할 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는 불상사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고요. XRP를 포함 무료 코인방에서는 XRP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